강남에 있는 안과라고 하면 당연히 비쌀 거야, 나는 그냥 우리 동네에서 할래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결과적으로 환자 여러분에게 저렴한 수술비, 저렴한 진료비를 제공할 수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강남 성모원안과 안과 전문의 김혜원 원장입니다. 강남에 있는 안과병원은 수술비가 비쌀까요? 아니면 쌀까요? 보통 강남에 있는 안과라고 하면 당연히 비쌀 거야, 나는 그냥 우리 동네에서 할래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리고 만약 수술비가 싸다면 그 병원의 시설이나 장비가 노후화되거나 뭔가 이상한 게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공장형 안과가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강남에 있는 병원이 수술비가 싼 거 말고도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서 환자분들이 모이겠죠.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효율적인 운영이에요. 병원에서 불필요한 절차와 과잉 진료를 한다면 시간과 비용 면에서 매우 비효율적이겠죠. 효율적인 운영을 하는 병원이라면 불필요한 검사와 진료를 줄이고 환자 개개인에게 꼭 맞는 맞춤 진료, 맞춤 치료만 제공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병원 운영 비용을 줄일 수 있어서 결과적으로 환자 여러분에게 저렴한 수술비, 저렴한 진료비를 제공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의료진의 풍부한 임상 경험입니다. 강남의 모든 것들이 집중되잖아요. 의료진들도 마찬가지겠죠. 경력과 실력이 풍부한 의사들이 많이 집중되는 곳이 바로 강남입니다. 이렇게 경험이 많은 의료진이 있다는 건 환자분들에게 신뢰를 주는 부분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진료비나 수술비가 꼭 저렴해지는 건 아니랍니다. 사실 임상 경험이 풍부할수록 높은 수준의 진료를 제공하게 되지만 그만큼 비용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임상 경험 덕분에 수술의 성공률이 높아지고 따라서 수술 합병증이 많이 줄어들게 돼서 추후에 재수술이나 재방문 같은 추가적인 비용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병원이 보유한 최신 장비와 전문성을 갖춘 직원들인데요. 이를 토대로 검사 및 상담이 매우 전문적이고 효율적이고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어요. 직원들 같은 경우 강남에서 트레이닝이 된 직원들이 훨씬 더 실력이 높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내 눈에 대한 검사를 정확하게 하는지, 또 수술실에서 얼마나 수술을 정확하게 하는지가 직원들의 퀄리티로 결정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안과는 최신 장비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발전하고 있는 과입니다. 그냥 손으로만 수술하는 과랑은 차원이 달라요. 내가 수술을 받을 때 얼마나 최신 장비로 받느냐, 이것 또한 의사의 숙련도와 마찬가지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 눈 상태를 얼마나 정밀하게 최신 장비로 검사하느냐, 검사를 할 때 얼마나 숙련된 검사자가 검사를 하느냐, 또 수술을 할 때 얼마나 숙련된 의사가 수술을 하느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갖춰져 있는 그런 병원들에서 수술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경쟁력 있는 가격 정책 때문입니다. 강남에는 안과병원들이 많고 경쟁이 치열하잖아요. 그래서 환자들이 많이 몰리고 수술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환자들이 부담 없게 방문할 수 있도록 가격을 합리적으로 세팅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하면 환자분들께서는 경제적으로 더 부담이 적고 병원은 더 많은 환자를 유치할 수 있어서 서로 윈윈이라는 거죠. 결국 강남에 위치한 병원은 진료비랑 수술비가 비쌀 거야 라는 선입견을 깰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의료진의 숙련도와 최신 장비, 그리고 풍부한 경험을 가진 직원들을 바탕으로 효율적인 운영을 했을 때 저렴한 수술비를 책정해서 제공할 수 있다는 건데요. 오늘은 강남에 있는 병원은 무조건 비싸지 않다는 사실을 얘기해 보았어요. 오늘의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